네, 오늘은 오랜만에 또 녹화 친선전을 하네요. 오늘은 야구는 LG님이랑 하는 날이어서 지금 키게 됐어요. 항상 이 시간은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어떤 선수를 찍게 될지 기대됩니다.
누구로 바꾸실라나? 이분이 슬러지 벌킹으로 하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오랜만에 또 두산 아이디로 하게 됐네요. 뭐야? 왜 안 바꾸셔? 음량은 괜찮고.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뭐야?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뭐죠? 근데 나 왜 이러지? 스크롤바가 방향키가 왜 이렇게 흔들리냐?
원아웃. 타석에 등장합니다.
왜 이렇게 흔들려?
1구 갑니다. 공이 멀리 날아갑니다.
왜 이렇게 흔들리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아, 이거 좀 별론데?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아, 좀 아쉽다.
1-4 주자 공 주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뭐야? 오케이. 3루로. 아, 1점이라도 좀 내야겠다. 1점. 아, 이거 너무 흔들려. 이게 가만히, 이게 고정이 안 되네.
잘 맞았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아, 이렇게 해야지. 어? 아, 잡혔어. 안 돼.
마무리하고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이분 되게 무서운데?
용범 선수
이종범이야. 이종범 레전드야.
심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레전드 이종범.
오른쪽
뭐야? 오, 잡았다.
아웃입니다. 아, 저 선수 정말
뭐야? 근데 이거 9이닝? 아, 장난?
투수 초구 던집니다.
나 이거 9이닝인 줄 몰랐네. 아, 이분 짜증나네. 왜 9이닝을 하시지?
2구째 까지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왜 9이닝을 해? 아, 짜증나. 이거 확인을 못했네. 이거 용량 없어서 이거 안 되는데.
투수 1구
아, 진짜.
2-3 주자 1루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나 화나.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공사
아, 진짜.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 이거 9이닝을 하시지? 아, 나, 아, 왜, 아, 화를 참자. 화를 참자. 이분도 실수를 하셨을 거야. 실수가 아닌데, 근데. 아, 이거 왜 이렇게 흔들려, 또. 아, 짜증나. 점수 내야겠어. 안 되겠어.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그 녹화 친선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제가 좀 약간 봐주는 게 약간 티가 났나 봐요. 지금은 안 봐드린 건데. 아우, 나 왜 이렇게 잘 안 맞지? 그래서 저도 좀 재밌게, 저도 웬만하면 전력으로 하려고 해요. 저 근데 나름대로 진심을 다해서 한 건데 또 그게 티가 났나 봐요. 그런 식으로. 아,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지? 아, 흔들린다. 아, 나 점수 내고 빨리 번트를 대야겠다. 이거 녹화가 안 될 수도 있어서 이분은 모르시겠지만, 근데 제가 9이닝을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님들아. 진짜. 예, 님들 제가 9이닝을 안 하는 이유가 용량이 안 되면 이게 녹화가 안 되는데 좀 빨리 끝내고 싶은데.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략을 대피하는
이분은 그거도 모르고 아, 9이닝 너무 재밌겠다 이러시는 거잖아 지금 이분은. 아, 진짜 감쪽같이 9이닝을 하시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출 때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저 9이닝 하시는 분들이 좀 그래요. 왜냐면 이게 용량이 많으면 상관이 없는데. 아, 나 그냥 점수 내야겠어. 3회 때. 아, 빨리 내야지. 이게 녹화가 안 된다니까. 아, 뭐야. 아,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용량 때문에 그런가? 이거 자꾸 흔들린다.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아, 왜 이러냐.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화내? 왜? 이유가 뭐야? 왜 화내나요?
투아웃. 민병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자꾸 흔들리냐.
라이트
너무 싫어 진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아, 방향.
아웃.
이거 용량, 설마 용량 때문에 흔들리는 건가?
바람의 아들
타격점이 봐봐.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뭐야. 왜 이렇게 흔들려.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자동이죠.
못 해먹겠다 진짜.
아웃. 1사.
나 번트 될래. 아, 아니다. 아, 그래도 내가 역전해야 되는데. 내가 왜 이분한테 지지? 아, 이거 겨우 쳤다. 이거 흔들렸는데. 흔들렸는데 겨우 쳤어.
홈런을 뽑아냅니다. 완벽한 스윙이었어요.
아, 진짜 야구는 LG님 진짜 9이닝 하지 마세요. 저 진짜 화납니다. 제 방송 보신 분들은 그래도 제가 9이닝 안 하는 이유가 제가 선발 야구를 못해서가 아니라 제가 이거 아이폰 용량이 없어요. 얼마 얼마 없다고요.
방향입니다.
정말 9이닝 하시는 분들은 제 방송을 보신 지 얼마 안 되는 걸 너무 티내시는 것 같아요.
신정수 선수의
저는 이 용량이 별로 없고 이거 하루에 녹화 찍고 하면은 이걸 올려야 되니까 이게 힘들어요. 야구는 LG님 알겠죠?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그래도 녹화 잘 되겠지? 걱정된다. 지금 3회밖에 안 됐는데. 아우, 자꾸 흔들리니까.
원스트라이크 노볼 걷어냅니다. 투스트라이크.
너무 타격이 안 된다, 이게. 진짜. 이 아이폰이 왜 항상 이러는 부분이 있어요. 좀 고질적인 문제죠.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
아, 좀 빨리 좀 끝내줬으면 좋겠다, 차라리.
투수 초구 던집니다.
오케이.
3루수 잡았습니다.
오케이. 빨리 빨리. 아, 봐봐. 이거 너무 흔들린 거 방금 봤나요? 이게 용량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높게 뜬 타구. 우익수 잡아냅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게 흔들어야 돼. 그래서. 지금 타격이 안 됐어, 지금은. 눌렀는데 안 됐어.
원볼.
흔들 수밖에 없는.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아, 이거 너무 흔들린다. <laughs> 인간적으로. 정말. 정말 진짜. 나 9이닝 하는 사람은 진짜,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정말. 9이닝. 아, 나 이제 번트 돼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야구는 LG님. 번트 될 수밖에 없어요. 저 번트 돼야 됩니다. 이거 녹화 안 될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아, 점수를 좀 충분히 내줘야겠다. 아, 이게 너무 흔들려서 제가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아이폰에 이게 뭐 고질적인 문제기도 하고 제가 64기가밖에 안 됩니다. 아, 이거 어떻게 치라는 거야. 난 두 명과 싸우는 느낌이야. 와, 이거 너무한다, 이거. 와, 너무 흔들리는데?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와, 와, 이거 치고. 그래. 충분히 내고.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빨리요, 빨리. 빨리 바꾸세요, 좀. 네. 아, 김병현. 한번 김병현을 또 못 쓰게 해드릴까요?
멀리 날아갑니다.
아, 아쉽다. 김병현을 제가 못 쓰게 해드릴게요. 야구는 LG님. 하단으로 주시겠지? 지금은 볼이었고. 아, 이거 자꾸 맞긴 잘 맞았는데 너무 패스 느낌으로 했어요, 제가. 아, 나도 바꿔야겠다.
네, 양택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108개 홈런의 1위를 가지고 있는 최고의 투수 중 하나인데요.
그냥 나는 이게 움직이면 흔들리니까 저는 홍성흔을 믿겠습니다. 홍성흔을 믿을게요. 아, 그리고 좀 화 좀 내지 마요. 같이 기분 좋게 하는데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저는 지금 님이 9이닝을 해서 더 화나 죽겠는데 이 용량이 없다니까. 아, 이거 될라나. 이게 플레이 자체가 안 되니까 내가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할게요. 오케이. 아, 나 꺼놓을 거야. 이모티콘 껐어. 아무리 뭐라고 해도 전 안 들립니다.
오케이. 김병현을 요즘에 너무 많이 쓰시는 것 같아서 사람들이 김병현을 좀 더 지우는 느낌 가볼게요. 오케이. 지금 방금 볼도 너무 착하게 주시네요.
정말 잘 치네요.
이게 제가 좀 다른 분들이 제가 저보고 봐주지 말라는 의견이 있기 때문에
멀리 날아갑니다.
이거는 내가 봐준 게 아니야. 봐드린 게 아닙니다. 지금 또 흔들려. 오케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여길 안 보시네.
투아웃 주자 2, 3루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이것도 흔들렸어. 나 그냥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쪽으로 줄게요. 홍성흔이 주라는 대로 줄게요. 이게 은근 방법 느낌 괜찮거든요. 이게 뭐랄까, 상대방이 나의 볼 배합을 파악했을 때 홍성흔의 볼 배합을 믿는 거예요. 홍성흔인지 누군지 홍성흔 지금 포수니까. 근데 이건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헛스윙. 오케이. 오. 그리고
3구 갑니다.
아, 이거 맞았네. 아, 홍성흔의 볼 배합이 맞다니. 이런. 아까 이종범한테 홈런 맞아서 저 좀 살짝 기분 나쁘거든요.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재적인 센스는
또 쳐봐라. 또 쳐봐. 직구. 오케이. 오, <laughs> 지금 운 좋았다. 아, 나 자동으로 쳐야 될 것 같아. 이게 되지가 않아서 자동으로 해볼게요. 오, 자동 못하겠어. 자동으로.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오, 자동 쩐다. 뭐야. 오, 자동 괜찮은데? 자동이 뭔가. 아, 근데 제가 지금 자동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쭉 날아가는 타구.
뭐야? 오케이. 오, 자동도 괜찮은데?
주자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볼 착하게 주시면?
타자가 타석에 들어서 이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오, 아, 아니네. 좀 뭔가 확실히 수동을 했던 사람이어서 그런지 저는 자동이 더 어려워요.
원아웃. 주자 타자 타석에 견제를 하는군요. 투수 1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오, 이런 거는 좋은데 타이밍 맞춰서 딱 치면 딱 맞는 것 같아요, 자동이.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저런 안타가 나와요.
볼안타 잘 나온다.
2구 갑니다.
오, <laughs> 요런 거는 홈런이네. 아, 오, 자동도 괜찮은데? 자동 괜찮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에 자동도 한번 해볼까? 자동이 저는 어렵긴 해요. 다시 수동으로 왔습니다.
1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3유간 타자가
왜 안타가 나와. 나 그냥 끝내려고 했는데.
귀한 안타를 만들어냈네요.
네.
아웃되는군요.
아주 너무 길어.
투아웃.
이거 인간적으로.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제가 이게 녹화가 잘 안 될까봐 지금 시간 관리하는 거예요.
1번 1루수 주자 아웃. 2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야구는 엘지님. 아, 이걸 왜 빨공을 줬냐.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분의 대화를 한번 볼까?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짜증나. 오케이. 아! 오케이. 뭐야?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왜 가신 거죠?
무서운 타자죠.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홈런. 이 타구는 큽니다.
잡아.
좌익수가 끝까지 따라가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한국 프로야구의 가장 깨끗하게 2루수 잡았습니다.
슬라이더. 슬라이더. 아, 다시 해야겠다.
중요한 순간을 노아웃.
이분 또 화냈어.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이 선수 잘 던질
왜 바꾸시나요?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니야.
가장이 좋은 볼을 원 스트라이크.
지금 7회니까.
2구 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 지금 얼마나 됐지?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3구
그래, 땅볼. 티 안 났어.
3루 스트레치.
오케이. 아웃.
2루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이분한테 말씀드려야겠다. 왜 9이닝을 하셨냐고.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1루 스트레치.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로 공수 교대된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뭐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입자죠. 좌우 투수 가리지 않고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오케이, 아웃.
원아웃. 안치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제 제가 금방 끝낼게요. 아, 이거 좀 오래될 것 같은데 한 30분 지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공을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1구 우중간
아, 뭐야.
안타입니다.
아, 이런.
투수 1구 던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뭐야. 아, 이것도 봐봐.
스타 2루로 홈으로 송구.
이거 본의 아니게 이렇게 됐어.
됩니다. 아웃.
빨공을 또 주게 되고. 아, 이거 참 아이폰의 고질적인 문제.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용량이 없을 때 딱 아까 끝냈어야 됐는데 이게 좀 그래요.
큽니다. 우측 타자가 치면서 높게 떠가면서 넘어가서 홈런 한 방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9이닝을 하시면 안 돼요, 님. 나가셨나? 아, 나 이거 번트 돼야 돼. 9이닝 진짜 하지 마요. 9이닝.
1 아웃입니다. 아웃.
손 흔들어야겠다.
또 이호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번트입니다. 1루 아웃. 2, 3. 이 선수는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손 흔들어.
강력한 파워 헤라클레스 신정수 선수의 등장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던질 준비를 키스번트 투수 쪽으로 투수 캐치. 잘 잡았습니다.
오케이.
양팀 이제 공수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분은 그냥 치겠지? 내 그 안녕의 그 의미를 못 알아들으시니까.
이재전 선수의 타자입니다. 좋은 타이밍에 교체됩니다. 지금이 그만큼
오케이.
공을 처리합니다. 1-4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슬라이더.
우중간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우익수 좋은 수비입니다.
제발.
1구 갑니다.
제발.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오, 뭐야. 잡아.
아쉽습니다. 아웃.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왜 바꾸세요? 안 바꾸셔도 되는데. 아, 뭐야. 뭐 하세요, 지금. 아, 안 바꾸셔도 된다니까.
투수 1구 와인드업.
어차피 번트 될 건데 왜 이렇게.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웃. 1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번트. 투수 앞으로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웃.
수고하셨고요. 다음부터는 9이닝 하지 마세요, 진짜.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그 창현님에 이어서. 아, 이제 뭐 하는 거야.
원 스트라이크 노볼. 내야 플라이입니다. 수비수 따라갑니다.
오케이.
피합니다.
안녕.
양팀 이제 무사
전 4이닝만.
박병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뭐야. 잡아. 오케이.
잡아냅니다.
지금 느려져. 설마 저장 안 되는 건 아니겠지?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뭐야.
제1구 공 멀리 날아갑니다.
잡아라.
잡았습니다. 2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끝났다. 아, 이게 저장이 이제. 일단 수고하셨고요. 다음부터는 9이닝은 좀 주변 분들이랑 하세요. 9이닝은 제가 용량이 없어서 나중에 일단은 제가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